스마트폰 해킹, 당신의 소중한 가족을 위협하는 조직 스토킹의 실체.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스마트폰 해킹, 당신의 소중한 가족을 위협하는 조직 스토킹의 실체. 혹시 누군가가 당신의 주위에서 웅얼거리는 듯한 소리를 들은 적이 있나요? 아니면 공사소음 속에서 끊임없이 불쾌한 단어들이 들려왔다면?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괴롭힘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스마트폰이 해킹당하는 순간 그들의 체계적 생리는 작동을 시작하죠. 이 가해자들은 자칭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착각하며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귀찮고 짜증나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아마도 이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말을 되뇌이며 서로를 붙잡고 있지만 현실은 그들이 만든 괴롭힘의 거미줄 속에서 불쌍하게 구는 자들에 불과하죠. 그들은 멀리서 큰 소리로 자아내는 불쾌한 속삭임처럼 당신의 귀에 소음을 불어넣습니다. 누군가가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한편에서 덧붙이는 말 한마디, 혹은 마치 가까운 이웃처럼 행세하는 택배기사의 속삭임. 우리 사랑은 특별하니? 라는 질문이 과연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누가 누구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